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인터뷰 김탄입니다. 뉴저지 state는 한인 정치인 1번지답게 많은 한인 정치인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많은 후보들이 출마를 했는데요. 그 가운데 주목을 받고 있는 엣지워터 공화당 시의원 미셸 한 후보를 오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엣지워터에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2010년부터 현재까지 11년 살고 있습니다.
예, 정치에 관심이 있었나요?
아, 이전에는 별로 정치에 관심이 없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아이도 크고 또 저희가 사업하는 것도 좀 자리가 잡고 또 저희 지역에 좀 문제점들이 많이 나타나는데 10년 동안 살면서 이런 점이 개선이 안 되는 것을 보고 제가 이번에 <laughs> 정치에 좀 나서기로 결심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신선한 후보가 출마를 해서 주민들이 많이 기대를 하고 있겠네요.
네.
미국에 오신 지는 10년 정도, 지금 엣지워터 사신 지가 10년 되셨다고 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이들도 지금 자녀들도 있죠?
예, 예. 8살 된 아들이 조지 워싱턴 스쿨에 다니고 있습니다.
네.
네.
자녀가 있기 때문에 학군에 대한 교육 문제에 대해서 부모로서 또 엄마로서 신경을 많이 쓰겠네요.
네. 그래서 에지워터가 아무래도 그 인컴이라던가 뭐 환경이라던가 이런 것은 참 좋은데 학교 rating이 낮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사를 나가셨고 또 저도 저희 아이를 학교를 보내는 입장에서 학교 rating이 너무 낮다는 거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생각, 마음이 안 좋죠. 예.
그곳에는 젊은 분들이 많이 사시잖아요.
네, 네.
맨하탄을 출퇴근하는 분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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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 프로페셔널들이 많이 살고 있고요. Median age가 37.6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교육 수준도 매우 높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맨하탄에서 이제 출퇴근하고 이제 그런 그 타운이다 보니까 콘도라든가 아파트 이런 것들이 많이 건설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새로운 그 건물들이 많이 들어섰고요. 이로 인해서 뭐 발전은 좋은 것이지만 이로 인해서 좀 view가 많이 가려진다던가, 뭐 배수 문제라던가, 또 교통체증의 문제라던가, 이런 것들이 저희 타운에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최근 12년 사이에 이제 상가들도 많이 늘어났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런 것이 늘어난 만큼 거기에 따르는 배수 문제라든가 다양한 환경 문제 이런 것들이 개선이 돼야 될 텐데 그런 것들은 개선이 되지 않으면서 그냥 앞으로만 가는 그런 문제가 좀 있죠.
그렇죠. 예, 무분별한 개발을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많이 생기고 타운에서 이런 것들을 전문가들하고 잘 상의를 해서 정말 지역 주민들에게 좀 도움이 되게 또 지역을 해치지 않으면서 개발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좀 제대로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인구가 얼마나 되죠?
어, 2021년 센서스에 따르면은 14,800명. 네, 네.
14,800명. 적지 않은 인구네요. 그 작은 타운에.
예, 예. 네.
한인들도 많이 살죠? 아시안이라든가?
네. 아시아는 퍼센테이지가 35% 정도 되고요. 그다음에 한인은 18% 정도. 그래서 2,000명 이상이 살고 있습니다.
뭐 상권들이 아까 이제 많다 그랬는데 한인 상권들도 많이 늘어났죠.
네. 예, 예. 요식업 하시는 분들, 뷰티, 뭐 정비소, 그다음에 큰 스파도 있고요. 굉장히 다양하게 한인들이 사업을 하고 계십니다. 네.
네, 환경 문제, 비즈니스도 늘어나고 인구도 늘어나고 주택 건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늘어나는 만큼 환경에 대한 훼손 문제 또 이런 것들이 개선이 돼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있다라는 지적이 있었어요.
네. 지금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큰 문제가 되고 있고요. 또 다른 문제는 이런 큰 디벨로퍼들이 세금을 제대로 내지 않고, 또 그 tax에 대한 어떤 그 favoritism을 받아서, variance도 자유자재로 받고 좀 이런 상황들이 좀 나타나다 보니까, 이 개발이 좀 컨트롤이 돼야 하는데 컨트롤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분별한 개발이 되고 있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지역 주민들이 이 세금을 가지고 지역 주민들에게 쓰여지고 또 지역 주민 그 지역 발전에 쓰여져야 되는데 그런 점들이 굉장히 미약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보통 일반 사람 같으면은 그냥 아, 뭐 그런가 보다 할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문제를 짚고 이것이 개선이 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 정치적인 자질을 충분히 갖고 있는 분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아, <laughs> 네.
지금 얘기 듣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개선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정계에 입문을 해서 이런 부분들을 개선해서 주민들의 삶을 개선해야 되겠다.
네.
아마 그런 생각에서 출마한 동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어떤 동기가 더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정말 피부에 닿는 그런 문제점들을 제가 느꼈기 때문에 일단 저희 아이가 조지 워싱턴 스쿨을 다니고 있는데 학교 rating이 너무 낮다는 것 그리고 또 그렇죠.
수준이 낮다는 얘기죠.
rating number 6 그 10 out of 10에서 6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상당히 좀 낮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점이 굉장히 또 아쉽고 저희가 이 타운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맨하탄 근접성도 굉장히 좋고 타운이 아름답고 생활하기가 굉장히 편리하고 또 허드슨강이 있고 view가 있어서 너무너무나 아름답고 좋은 타운인데 학교 rating이 너무 낮고 또 건물들이 무분별하게 올라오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건물들이 view가 사라지는 거예요. 근데 기존에 있는 건물들의 view를 살리면서도 또 개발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무분별한 개발 때문에 배수의 문제가 생겨서 침수되는 지역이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의 또 피해가 생기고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좀
네. 그런 문제들이 개선이 안 되면서 세금만 또 올리고 있고 이런 것도 있죠.
그렇죠.
지적이 되고 있죠.
예, 16%가 올랐어요.
아, 이거는 다른 타운이라든가 이런 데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이 인상이 되고 있다는 얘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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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금은 올라가는데 교육 환경이라든가 또는 지역 환경 개선에는 별 변화가 없다.
네, 네.
그럼 그런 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공약을 준비했을 텐데 어떤 공약을 준비하고 이번에 출마를 하게 됐나요?
단 한마디로 줄인다면은 transparency, 투명성을 저는 예, 말씀드리고 싶고요.
투명성. 이게 정부는 늘 투명해야 되는데,
예, 예, 예. <laughs> 왜냐하면 지금 그 세금으로 걷어들여진 돈들이 여러 가지 그 lawsuit이 걸려 있다 보니까 그런 곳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 또 큰 디벨로퍼들이 세금을 또 안 내는 문제가 생기고 이런 것들을 좀 지적을 하고 이런 것들을 좀 이슈화 시켜서 세금을 내도록 만들고 또 이런 돈이 제대로 주민을 위해서 지역을 위해서 쓰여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다는 제가 생각을 좀 했습니다. 예.
쉽게 말하면 투명한 정부를 만들고, 그래서 투명한 정부를 만들어서 지역의 환경, 교육의 환경, 질적인 환경을 개선하겠다는 것이 공약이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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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런 정부의 투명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주민들의 삶은 개선보다는 자꾸 떨어지게 되죠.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학군에 대한 질적인 것도 떨어지게 되고, 그 대표적인 예가 사실상 여기 이제 뭐 늘 지적이 되고 시위까지 일어나고 있는 것이 이제 펠팍이라든가 이 리치필드 이런 지역이 이제 그 대표적인 예인데 엣지워터도 그렇군요.
그렇죠. 네, 네, 네. 문제가 상당히 많은 <laughs> 타운이 돼버렸어요, 에지워터가.
예. 예. 그런 타운의 개혁과 변화를 위해서 출마한 정치인이 한인이라는 것이 자랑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감사합니다.
네, 한인들은 어디 가나 무엇인가 정의롭고 투명한 것을 위해서 늘 노력하는 앞장서는 그런 그 민족이 아닌가. 그 대표적인 주자가 우리 여성 주자 미셸 한 씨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공화당으로 나오셨잖아요.
예, 예.
공화당으로 나오셨는데 그쪽 지역이 민주당 정권으로 오랫동안 집권하고 있는 타운이 아닌가요?
예, 96년 이후로 공화당 시의원은 한 명도 없었던 타운이고요.
네.
민주당 백인 위주의 타운이었고요. 그렇지만 지금은 현재 인구가 35%가 아시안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 아시안을 또 대표할 수 있는 그런 누군가, 그 다음에 또 너무 민주당 타운으로 오래 있었기 때문에 옛말에도 고인물이 썩는다는 <laughs> 그런 옛말이 있듯이 견제가 없이 너무 그 한쪽으로 치우쳐져서 그 타운을 좀 장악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좀 개혁을 하고 변화를 좀 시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생겼습니다.
네. 그렇죠. 예. 참 적절한 표현을 하셨는데 고인물은 썩는다라는 우리 속담이 아주 참 적절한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물도 흘러야만이 맑아지잖아요.
네, 네.
무엇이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사람도 움직여야 건강한 우리가 신체를 가질 수 있듯이 정책도 뭔가 변화가 가져야 되고 또 견제와 균형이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런 한 정권으로만 계속해서 몇 년도 아니고 지금 십수년 동안을 지금 장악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또 펠팍 얘기가 나와버리는데 펠팍도 너무 오랫동안 민주당 정권이 장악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투명성에 대한 문제가 지적이 되고 있어서 주민들의 소리 원성이 커지고 있고 지금 엣지워터도 그런 현상이죠.
네. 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번 공화당이 출마를 해서 공화당이 입성을 해야만이 뭔가 견제가 이루어져야만이 변화를 가질 수 있고 또 정책에 대한 균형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죠. 그래서 사실은 정치라는 것은 사람들을 위해서 있어야 하는 것이고 또 사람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야 되는 것인데 그것은 당을 떠나서 사람들을 위한 것이 정치잖아요. 그런데 그런 어떤 취지를 벗어나는 것을 보니까 그게 상당히 안타깝고 그다음에 공화당에 제가 그 후보로는 한 명이에요. <laughs> 네.
네.
그리고 또 현실이 안타까운 현실은 뭐냐면 사람들은 생활을 하는데 너무 바빠요.
네.
돈을 벌고 아이들을 키우고 하는데 너무 바쁘다 보니까 정치에는 또 관심을 덜 갖게 되는 그런 일들이 생기는데 좀 이제는 아이를 키우는 부모 입장으로서 우리가 저희 이 뭐 타운이면 타운, 나라면 나라, 이 전 세계를 저희의 미래 아이들한테 물려줘야 되는데 그런 일에 앞장서서 부모님들이 좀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예.
이번에 이제 미셸 한 후보께서 출마를 하셨기 때문에 한인 주민들은 물론이고 아시안 또는 지역 주민들도 아마 같이 누군가가 앞장섰기 때문에 뒤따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무리 내가 좋은 보석을 가지고 있어도 보석이 뭐 서말이어도 꿰야 보석이라는 말이 있듯이 내가 아무리 좋은 정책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혼자만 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럼요.
누군가 후원하고 지원하고 함께 동참을 해야만 되는데 이번에 혼자만 공화당으로 출마를 해서 지지하고 후원하고 이러는 그 좀 그룹들이 있어야 되는데.
네, 그래서 제가 정치적으로 전략적으로 그 저희 타운에 인디펜던트 후보가 있습니다.
네.
티나 마치카라고. 근데 이분이 architect background를 가지고 있고 또 이런 문제에 굉장히 목소리를 높였던 분이고 지난 두 번 떨어지셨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요번에 세 번째 또 그 출마하셨는데 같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러닝메이트로요.
네, 예.
음, 음,
그분은 인디펜던트고 저는 공화당이지만 당을 떠나서 저희는 이 타운을 위해서 투명성 있는 그런 정치를 하겠다 이렇게 뜻을 같이 했어요.
음, 네. 음. 좋은 동반자를 만난 것 같네요.
예, 예, 예.
지난번에 후원회도 했었죠.
예, 예, 예.
네, 후원회에서 많은 정치 지도자들이 참여를 했죠.
네, 네.
그 공화당 잭 후보도 참여를 해서 또 지지를 했고.
예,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공화당에 아무래도 한국 분들이 많이 안 계세요.
음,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또 여성이고 또 한국 사람이고 또 물론 그 1세대 분들이 조금 계신데 또 이제 1.5세대가 이렇게 또 약간 어떤 트랜지션 타임이라고 할까요?
음, 음,
그런 사람이 하나 나오니까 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또 지원을 해주시고 후원을 해주시고 공화당 내 그 라인이 전부 다 오셔서 많은 후원과 지원을 해주셨어요.
음, 음. 네.
감사하게도. 예, 예.
우리 미셸 한 씨의 그런 그 새로운 개혁 정신, 변화의 정신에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해서 더더욱 이제 지원과 후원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그런 것들이 좋은 성과를 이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재정 문제 선거 캠페인 같은 것도 좀 하려면 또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은 에지워터 시민들은 사실은 그렇게 재정적인 지원은 많이 못 주셨어요.
음, 음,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좀 사업을 하다 보니까 또 저희 인맥도 있고 또 제가 공화당 후보로 시의원으로 나왔다고 이렇게 하니까 주변에 사업하시는 한인분들께서 정말 많이 도와주셨고요.
음, 음. 아,
또 공화당 당내에 있는 미국 분들도 많은 지원을 해주셨어요.
그, 어, 한국 분들은 어려울 때 우리가 또 으쌰으쌰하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또 부군께서 맨하탄에서 레스토랑 사업을 하시기 때문에 또 좀 지원도 받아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저희 남편이 예, 지원을 많이 해줬죠.
적극적으로 지원하세요.
예, 예.
우리가 선거에 이제 또 뭐 경제적으로 재정적으로 참여하지 않은 분들은 또 투표로 참여할 수 있는 또 그런 캠페인에 함께 참여도 하고 하지 않을까.
그럼요. 네, 네.
이 예선에서는 자기가 당적에 의해서 투표를 하지만은 본선거는 내가 민주당의 소속이든 공화당의 당원이든 관계없이 내가 원하는 후보자를 투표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런 면에서 우리 유권자들한테 좀 끝으로 좀 나를 왜 지지해야 되는가라는가 좀 우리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에지워터는 개혁과 변화가 필요한 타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개혁과 변화는 여러분의 액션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지워터 유권자 여러분들 변화와 개혁을 원하시면 11월 2일 날 꼭 나오셔서 에지워터의 미래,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꼭 투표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동포들이 미셸 한 후보의 그런 말을 듣고 그쪽에 취하시는 분들은 꼭 투표에 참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18%라고 이제 했는데 한인들이 아시안들이 35%인데 18%의 인구가 거주하는데도 불구하고 한인들이 한인 경찰이라든가 한인 행정요원이 있나요?
네, 네. 네. 네.
타운에?
하나도 없습니다.
아하, 참. 이게 우리가 정치력이 약해서 그런데 시작이 반이라고 우리 이제 미셸 한 후보께서 이번에 입성을 하게 되면은 그런 한인 행정요원이나 또는 경찰 공무원을 좀 채용하는 데 노력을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네. 네. 그것뿐만 아니고 웹사이트, 타운 웹사이트도 좀 한글, 뭐 중국어, 뭐 Spanish 등으로 좀 여러 가지 language를 하는 분들이 다 보실 수 있도록 그런 것들도 한번 추진해 볼 생각입니다.
네. 네. 네, 그동안은 아쉬운 점이 많았지만 시작이 반이라고 이제는 우리 미셸 한 후보가 이번에 꼭 좋은 성과를 얻어서 그러한 우리가 원하는 변화, 우리 한인사회의 변화 또는 지역 주민들에 대한 변화를 꼭 이뤄내는 데 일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엣지워터 공화당 시의원 후보로 출마한 미셸 한 씨와 함께 왜 내가 타운 정부에 입성을 해야 되는지, 왜 출마를 했는지를 가지고 함께 얘기를 나눴는데요. 아마 그곳에 거주하시는 한인 유권자 여러분께서는 또 한인 유권자의 주변에 있는 분들은 이번에 꼭 좀 지지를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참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정치력이 신장이 되고 우리의 권리를 찾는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시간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